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두루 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티비의 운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지난번에 예고 드린 대로 아주 오랜만에 돌아온 건축대회 컨텐츠입니다. 와, 뭐야 이거.
와!
야, 이거.
와.
야, 잠수상, 잠, 잠수하다가 지금, 야.
에?
<laughs> 잠수하다가.
하하하하하.
자, 여러분들 제가 어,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건축대회를 다시 할 건데, 일단 일 화는 여러분들께 이거를 알리는 공지 영상이기 때문에 어, 저희 심해요정들 친구들하고 한번 같이 해볼 겁니다.
뭐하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그리고 앞으로 건축대회 컨텐츠는 일단 일 화만 제 채널에 올라오고, 앞으로는 여기 있는 우리 건축 잘하시는, 네, 원주민이 되다 탈출맵 만들었을 때 건축을 담당해 주셨던 우리 아이디 크리퍼님이 이제 개인 채널을 본격적으로 운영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와.
두둥.
네, 두두 말, 말해, 말해봐요.
오.
에?
이렇게 말하라고 하면 말 진짜 못한다.
엥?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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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갑자기, 갑자기 기습 공격하면 안 되지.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채널 본, 운영하실 거잖아요, 이제.
네네.
네, 그래서 어떤 채널, 그 어떤 컨텐츠들이 올라오는 거죠, 채널에?
아, 저는 주로 건축 관련된, 그러니까 건축을 이용한 여러 가지 컨텐츠를 보여드릴 겁니다.
음. 아, 오케이, 좋아요. 건축대회를 포함해서 뭐 건축 노하우라든지 뭐 아이템 만드는 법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 많이 하실 계획이에요. 네, 아이디 크리퍼님 채널도 꼭꼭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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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해주시고.
네네. 떡떡.
네, 우리 초반바님도 이제 컨텐츠가 올라올 거죠.
와!
네, 어떤 컨텐츠죠?
초밥님 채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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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아이, 머, 머리 짱 크네, 갑자기 보니까.
<laughs>
<laughs> 네, 구독, 구독, 구독 하지 말고 컨텐츠 소개를 해주세요.
<laughs> 왜 저러네.
어떤 게 올라오는 거죠?
어, 제 채널에는 이제 마인크래프트로 이야기를 써서 음, 드라마 채널이 될 것 같아요.
음흠. 음흠.
혈액형별 마인크래프트 하는 방법이라는 컨텐츠가 제일 먼저 올라올 예정입니다.
아, 혈액형별 마인크래프트 하는 방법. 어, 되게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어, 이렇게 두 분이 먼저 채널을 런칭하시고, 앞으로 다른 분들도 채널들을 런칭하실 거니까 많이 많이, 네, 찾아주시고, 구독 지금 바로 가서 한번 해주시고 오세요. 네.
구독, 구독, 구독.
끄덕, 끄덕, 끄덕.
오!
자, 그럼 오늘 일단 지-, 진행을 아이디 크리퍼님이 하세요.
끄덕끄덕끄덕.
네, 철렁, 네, 자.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와.
와.
<clears throat> 자, 이제 건축 대회를 시작할 건데요.
음흠.
자, 일단은 땅은 삼십 곱하기 삼십 칸입니다.
왜 삼십이죠?
어, 일단은
왜 삼십이죠?
왜 그럴까?
여러분들이 큰 건축을 하면, 어, 와,
왜 삼십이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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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간, 여, 여간, 여간, 여간 삼십 곱하기 삼십이고요.
네, 다음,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오늘의 주제는, 어, 여름 하면 또 바다 아닙니까?
음흠. 바다!
바다, 바다 건축입니다.
바다? 바다 건축, 바다 건축인데 왜 주변에 다 잔디밖에 없어요?
물이 하나도 없어.
아, 이거 이제 꾸며야죠. 꾸미셔야죠. 하하.
<laughs> 바, 아, 바다가 없는 곳에 바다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만들어야죠. 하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자, 몇 분 동안 진행되는 겁니까?
총 삼십 분 동안 진행되고요.
예.
어, 한 삼십 분 조금 넘기셔도 돼요.
World Edit 써도 되는 거예요, 여기?
<laughs> 네, 됩니다.
아, 돼요? 어, 그렇구나.
땡.
어.
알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됐네.
자, 다들 각오 한마디씩 들어보죠. 우리 아크님부터, 아크님도 건축하실 거니까.
아, 저는요, 저는 오늘 건축 실력을 뽐내러 온 게 아니라 여러분의 건축 실력을 보러 온 겁니다.
네. 아, 그래요?
뭐야?
<laughs>
땡. 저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본격적으로는 안 할 겁니다.
아, 벌써 지금 밑밥 까는 거 보소.
<laughs> 아, 밑밥이라뇨.
<laughs> 못해도 욕 안 먹으려고 지금.
아, 아, 밑밥 아닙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반마님 가고.
저는 어, 이제 하와이가 아닌 이쪽 초반바 섬으로 다들 신혼여행을 올 수 있을 만큼 멋진 바다를 만들겠습니다.
아, 그래요?
음.
아, 아, 그래요?
물론이죠.
어, 지, 진짜
의심됩니다.
어, 기대가 안 된다.
기대되는데? 어, 완전 기대되는데?
아.
하나도 안 된다.
<laughs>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돌렘?
저는 어 바다처럼만 보이게 하겠습니다.
바다처럼만 보이게?
네. <laughs>
바다처럼만 보이게 뭐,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음.
물만 깔고 바다다 하면 안 되는 거 알죠?
건축. 네. 네.
그, 그거 왜냐면 그건 내가 할 거거든.
<laughs>
<laughs> 그 나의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따라하면 안 됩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자, 아, 레모님.
아, 저 바다의 신, 신전 만들 거예요.
아, 신전. 아, 좋아요. 그, 그러고 보니까
야.
음.
레모님의 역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번 자기소개를 해주시죠.
아, 저는 카페 관리 카페 스텝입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 팬카페 가시면 우리 레모님이 거의 하나도 빠짐없이 다 답글을 달아주시잖아요. 네, 팬카페 들어오시는 분들 익숙하실 겁니다. 근데 이제 보니까 머리 위통수에 뭐가 있는데?
귤!
아, 저 귤이라서 단감이라서 꼭지, 꼭지가 있는 겁니다.
아, 네, 머리가, 어. 아, 머리가 단감이래요.
<laughs>
귤이에요, 단감이에요?
하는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좀 확실해 주세요.
밀감, 밀감.
단감이에요, 여러분.
아, 단감이구나, 단감. 네, 알겠습니다.
감귤 어때요, 감귤?
제발 귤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귤!
<laughs> 나
아,
감귤 어때요, 감귤?
귤 아니야.
귤!
귤!
귤꼭지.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럭키.
어, 이야, 이야?
네, 스킨의 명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laughs>
아, 전 단일색. 아, 좋아요.
아, 밋밋함의 상징 우리 럭키님.
안녕하세요.
아, 연기를 정말 잘하죠. 네, 그건 뭐였지 그때? 그때 그 컨텐츠에서 그 다시 한번 해주세요.
어떤 거요?
그, 그래도 주마
아, 해와 바람인가?
어, 해와바람 컨텐츠에서 <laughs> 한번 해주세요. 뭐 어떻게 했었지?
아, 근데 우연히 된 겁니다.
음.
뭐 그냥 뭐 만날 수만 있다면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어, 나도 좀 더운 것 같은데 그래도 주마가 씨를 만날 수 있게 되니 만날 수 있게 되니 그래도 기분이 좋구만. 야호.
자, 오늘 이만은 각오.
어, 일단 먼저 제가 일 승을 거둘지 않을까 좋습니다.
아.
음,
아, 그래요?
아, 무슨 두 번.
일
네.
와, 진짜
아.
승을,
헛소리다.
와.
일 데스를 <laughs> 어, 한번 아이템을 떨어뜨리는데?
아!
<laughs> 네,
누구지?
뭐지?
일 데스를
나이스 샷.
아, 안 돼.
기록했습니다. 자, 우리 머니님. 머니님. 네, 일단 임시 스킨을 쓰고 있는데 여러분 속지 마세요. 남자예요. <laughs> 네, 약간, 네.
<laughs> 내 카메라.
내 카마다, 내 카마.
내 카마다, 내 카마.
자, 머니님 마이크 켜시고 한, 한 말씀 해주세요. 오늘 이만은 각오.
아이.
음.
우리 중학생이지만 능력이 탁월한 머니님.
올.
열심히 해볼게요.
도티님의 외계, 외계인 학교에서도 나왔던 머니님.
우와.
뭐라고요?
와.
열심히 해볼게요.
아니, 말주변이 없는 친구야. 이렇게 <laughs> 깔아주면 말을
오.
아, 에이.
못한다니까. 알겠습니다. 오케이.
밑밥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깔아주면 어, 던져야지.
일단 알겠습니다. 자, 진주님.
안녕하세요. 진주관입니다.
네, 어, 입이 시뻘건데?
반갑습니다.
어, 가식!
어?
아, 목소리 깐 거 봐.
왜?
<laughs>
<laughs> 아, 가식이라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 가식이라고?
평소의 모습을 보여주라.
와.
진주님 엄마 립스틱, 립스틱 바르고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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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입술이 왜 이렇게 시뻘게요? <laughs>
혓바닥 아니에요, 혓바닥?
아, 왔어요.
쥐, 쥐제만 먹었어요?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이만은 가고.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결, 만약 결혼하시면 신혼여행 갈 수 있는 그런 곳.
그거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어디서 많이 듣던 이야기인데?
뭐야?
<laughs>
다,
양아치!
어디서
아니야.
다 갖다 붙여요.
많이 듣던 이야기인데? 예.
와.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진주님은 신혼여행을 지금 다녀오시는 걸로. 여기 많이 써, 이거 먹나?
오케이.
커, 아, command 안 먹네. 아, 아깝다.
뭐
command가 안 먹네.
<laughs> 뭐, 뭐 하시려고?
죽이려고 설마?
아, 죽이는 게 아니라 티피 시키려고 했는데, 하늘로 티피 시키려고 했는데, 안타깝다.
아, 저기요.
<laughs>
이게 버킷 서버라서. 자, 그러면은, 자, 시작하면 되나요, 이제?
예행.
자, 그러면 삼, 이, 일 하면 다 같이 뛰어. 잠깐, 내 자리가 어디야, 근데?
여기 가운데, 가운데.
가고 싶은데 가죠?
아, 그, 아무데나 자리 잡으시고 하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럼 삼, 이, 일 하면 다 같이 가서 건축 시작하는 겁니다.
네.
네.
주제는 바다. 자, 삼, 이, 일, 고!
야, 삼십 분 진행한 거 치고는 뭐 꽤 뭐가 많이 나온 것 같네.
꿀이네.
자, <clears throat> 일단 왼쪽 첫 번째부터 가보도록 합시다, 같이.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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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허, 이
네.
우와!
<laughs>
컨테이너다.
야, 이거 뭐지 이거?
컨테이너.
물 위에 코끼리입니다.
여기 좀
작품명 물
물, 아, 코끼리, 물 위에
무섭다.
위에 코끼리.
코끼리. <laughs>
누구 겁니까?
이거 누구 겁니까?
아, 저 거예요.
아, 진주님 거
아.
진주?
설명을 해주세요, 설명.
어, 제가 사실 한, 어, 네이버 사진을 보고 혹해가지고 한 거거든요.
음. 음.
근데 비슷한,
그 네이버 사진 좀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제가 비교, 비교해보고 싶다.
이따 오빠한테 하나 보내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그 사진 좀 지금 내 스카이프에 올려주세요. 우리 다 같이 보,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네. 음. 그러면은 진주님이 그 보내주실
응, 넣었어.
어.
동안 옆에 거 보고 있죠, 우리.
네.
넣었는데?
네.
와, 진짜 잘했다.
여기?
와, 정말 반바 누나가 있구나.
와! 정말 지렸다. 야, 여기 야, 여기 시체 있어.
와, 대박 잘했어.
물고기
저기 이거
와, 자기가 자기한테 잘했대.
시체.
반바님이 만드신 건가요?
아닌데요? <laughs>
아, 누가 만들었어요?
네, 접니다.
아.
<laughs> 자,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운학님, 여기 시체가 보여요.
근데 정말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야.
음.
봐봐요. 여기 뭐
음, 뭐야 이거?
뭐 있는데요?
물고기도 있고 대박입니다.
야, 이거 시체잖아.
진짜.
이게 뭐지 여기 밑에?
잠깐만요.
이게 뭐지?
물고기 시체요.
물고기 시체인데요?
그 시체가 어디서 이렇게 <laughs>
어머나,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잠깐만요.
와, 이 도살장이야.
헐, 뭐야?
와,
어, 이거!
헐! 헐! 아닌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인데?
무서워, 무서워.
이거 옛날에
어?
도살장이
어?
건축대회 몇 회지?
어?
옛날에 막 사 회인가 오 회 때, 건축대회 사 회인가 오
<laughs> 이거 뭐야, 언니? 언니 이거 뭐예요?
옛날 옛적에.
회 때 초반바님이 탑을 만들었거든요?
와.
그 탑 안에도 저런 게 있었었어요.
헐.
<laughs>
그래서 초반바님의 정신세계를 다시 한번 볼 수
야.
와,
있는,
내 말, 내적, 내적,
발전하지 않는 꾸준함, 한결같은.
어, 소를 목매달아 놓는
내적 마음을.
한결같은.
저런, 이 낙지는 왜 여기 있는 거야? <laughs> 뭐야, 기문낙지 이거 뭐야? 아니, 기문낙,
어,
뭐야, 징그러.
야, 이게 무슨 기문낙지야.
<laughs>
똑같이 생겼다.
기분악질해.
<laughs>
에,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여라!
아, 죽었어.
아싸!
아.
어, 죽였어. <laughs>
아, 뭐, 비용, 뭐.
아싸!
어, 비,
비가
죽으니까 비가
기꺼요.
좀 온다.
내리네.
아.
아, 지금 사진 보냈어요, 우장님.
죽으니까 비가 생겼어.
죽으니까 이 산을 놀잖아, 이거 봐. <laughs> 아, 이게, 이게
<laughs>
무시.
단가요, 이게?
타이밍 봐. <laughs>
아까 뭐 커플들이 오고 싶어하는 곳을 만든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여기 침대 두 개 있어요.
나 이거 정말 오기 싫을 것 같은데?
음,
너무 싫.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좀?
에, 뭐 먹을 것도 없고, 심지어
이거
맞아, 비 오면
여기,
아니야, 이거
어떡해?
아니지,
다.
추울 것 같다.
아니지. 여기 먹을 게 가득하잖아요.
<laughs> 여기 이거 봐. 야, 누가 커플 여기 오고 싶겠어.
직접 잡아서 먹죠.
야, 심지어 파라솔은 <clears throat> 의자 하나밖에 안 가려져.
무인도다, 무인도.
<laughs>
<laughs> 맞아.
여기는 나무 그늘.
여기는 맞아야 돼. <laughs> 이것 때문에 커플 싸운다?
아니, 여기 나무 그늘.
싸워서 깨진다? <laughs> 해피엔딩.
맞아. 특히 이제 여친 이거 내려가 보고, 헐, 이게 뭐야, 오빠? <laughs> 이러고.
근데 이거 나무가 헬리, 헬리콥터 같다.
바베큐. <laughs>
나무가?
<laughs> 헬리콥터.
나무가?
아.
아, 그러네.
대나무 헬리콥터.
자, 알겠습니다. 아, 야, 이거 기분락스 누가 자꾸 만드는 거야, 이거.
<laughs>
야, 만들 거면 물에라도 좀 보내줘, 이거 왜 자꾸.
<laughs> 불쌍하다.
죽여라!
아, 잘 죽어, 안녕.
예, 안 되겠네, 이거. 아, 와, 징그러.
아, 징그러, 진짜.
어.
짱 많아, 짱 많아.
자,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진주님 이거 다 만들었어요? 아, 그 사진 다 찾았어요?
네, 지금 올렸어요.
스카이프에.
아, 그래요?
오!
오,
오.
오.
저게
이쁘다.
기다려.
뭐야? 완전 다르잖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완전 색,
아, 이거 차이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진주님?
기다려봐.
이거, 이거, 이걸 어떻게 이걸 이렇게 표현하지?
아니, 왜 저게 이게 되죠?
야, 이 와중에 여기 의자 있- <laughs>
아니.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니.
비슷한데?
아.
아, 너무 웃긴데? <laughs>
오케이, 여러분들 다 보이나요? <clears throat> 네, 이 사진을 지금 보고 만든 건데, 자, 비교해
네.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흠.
오케이.
흠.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야, 이거 설마 이거 야자수로 표현한 거니, 이걸로?
자, 이거랑,
<laughs>
어, 이거랑.
예.
<laughs> 세상에.
아, 이게 야자수였구나.
아, 네.
음. 하?
아, 나 빵 터졌어. 어떡해.
뭐 할 말이 없, 할 말이 없네요.
음.
네. 자, 넘어갑시다.
아, 현실 웃음 나왔어.
그 여기, 이건 누구죠?
저요.
오.
이거 레무.
레모님?
네모요.
아, 설명 좀 해주세요. 예, 말이, 말이 없네요.
신전을 만들었는데, 물의 신전을 만든다 만들겠는데, 저, 제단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가운데 여기.
말이 없네요. <laughs> 음. 아, 괜찮은데요? 음.
그냥 물 새는 것 같아요.
아니.
시간이 부족해서
<laughs>
<laughs> 물새네 진짜.
못 만들었어요. <laughs>
아니, 뭐, 제단?
집센 물샌.
어.
집센 물샌.
제단, 제단 간단하게 한 개 만들면 되죠, 뭐.
<laughs> 여기, 여기 기분학 좀.
야, 오징어 있다, 여기.
어.
기무라치 제단.
제단 하나 만들면 되죠, 뭐.
라이, 에, 라이터, 네더렉.
지문. 기분아.
네더렉.
어, 됐어, 됐어. 됐다.
오, 이거 오징어.
어.
멋있.
안녕, 김운학 잘 있어.
어, 징그러.
오징어신.
어, 불탄다.
운하신, 운하신.
아, 죽었어!
오징어구이.
오징어 바베큐 먹는 게 아니야, 이게.
맛있다.
불태워줘,
맥반석.
<laughs>
불태워줘.
<laughs> 아, 세상에.
예, 제단 완성.
어, 어, 어.
여기 재물은 누구인가요?
운하신이요, 운하신.
제목은 문화신이요.
<laughs>
운하신. <laughs>
문화신이요.
맛있겠다.
야호.
맥반석.
맥반석 오징어.
와.
아, 버터구이 해주면 더 맛있는데.
맥반석 오징어. 오!
아, 버터 어디 갔어, 버터.
오, 맛있겠다. 오호. 대박인데?
어, 뜨뜻하다.
휴게소 가면 이런 거 있는데. 자, 넘어갑시다.
아, 진짜 이름까지.
다, 네.
네, 다음으로.
자, 여기는 뭐죠?
어, 그래도 뭐.
아, 이거 뭐지?
이거 뭐예요?
여긴, 어,
야, 이거 괜찮은데?
꽤
그래요?
어우, 이거 누가 만들었지?
잘, 꽤 잘했다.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진짜?
와.
아유, 질뻑이.
네.
역시 해외파.
오, 돌, 돌렘님이 만드셨어요? 야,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네. 어, 이제 사람들이 휴가처에 와가지고 이제 놀고 있는데 이제 심해 괴물이 <laughs> 물 속에서 나온 거.
음. 음. 아, 심해 괴물이 습격했구나. 도, 돌렘님이죠, 이거?
여기 본, 네.
<laughs> 어, 내라고?
에?
<laughs>
네? <laughs> 잠깐만요.
언니?
아이, 돌렘이래.
인정했어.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
여기, 여기 이제 보면 사람이 납치돼 있어요, 여기. 소, 솥 안에.
아, 그러네. 아니, 죽었네. 지금
네.
죽었네.
상, 상체가 뜯겨나가가지고 지금.
네.
<laughs> 아, 불쌍해. 아, 잔, 잔인해, 잔인해.
잔인해.
잔인해. 돌렘님의 정신세계를 볼 수 있었네.
정신세계를.
아, 오케이. 아, 집도 있고 해변에 깨알같이 만드셨네.
정신세계.
네.
잘해, 잘해.
귀찮아가지고 옷 안 입, 안 입힌 거 보소. <laughs>
아, 옷 벗은 거예요.
<laughs>
여기 지금 프라이버시, 프라이버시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지켜주세요.
네.
아,
네.
오케이.
변태.
어, 잘 만들었어.
들어가야지.
대박, 대박.
어, 잘 만들었어.
네.
아싸.
엄청.
요 뒤에 물도 되게 깨알같이 잘 표현하셨네. 어쨌든 돌렘님이 거였습니다.
음.
네.
아, 좀 잘했는데.
아, 부럽다.
자, 여긴 누구 거예요?
저요.
럭키.
<laughs> 이게 뭡니까?
한숨밖에 안 나온다.
뭐, 뭐지 이거?
일 등이지 않을까. 이 정도면 뭐.
뭐지 이거?
으, 뭐 징그러워.
설명 좀 해주세요, 설명.
예.
아, 나 현실은
이제 바닷속에 이제 스폰지밥과 친구들이라고
음.
아.
작품명.
음흠.
예, 보시다시피 징징, 징징이.
아, 징징이? 네.
왜 너도 말하면서 웃겨?
징징이?
예, 아, 예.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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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긴 스폰지밥.
아, 아, 이징, 이징징이가 아닌 것 같은데.
예. <laughs>
<laughs> 자, 오케이. 그리고 옆에는 뭐예요?
아주 아주 잘생긴 스폰지밥.
아,
예.
스폰지밥을 어떻게
잘생겼나 이게?
잘생긴 거예요, 이게?
이렇게 만드지?
이 오줌
아, 럭키야, 최소한 쓰리디로 만들지. 이게 뭐냐, 납작하게.
그니까. 아,
아, 대박. 이건 누구죠?
집게 사장이요.
깨네. 아, 깨, 그래도 이건 깨같이 보이네.
아하.
조그맣게.
이건 뭡니까?
아, 맞춰보실래요?
뭐야, 이거? 불가사리인가?
안경 낀 스펀지인가?
핑이.
아, 어, 불가사리 맞아요.
홍입니다.
어,
아, 불,
핑이.
바로 하네.
세상에.
바로 하네.
야, 아, 알아차린 내가 밉다.
색깔 보고 알았어요. 색깔 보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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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뒤에 크크는 뭐죠?
아, 왜 알아차렸어요, 우나 오빠.
그나마 색깔 구별이, 구별이 돼 있어가지고.
이 크크는 뭐예요, 크크?
은홍님, 왜 알아차리셨습니까?
이 크크 뭐예요?
케이케이는 이제 집게리아의 상징이죠.
아, 그래요? 스펀지만 봐서 모르겠네.
예.
넘어갑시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laughs>
이건 누구 겁니까?
넘어가죠.
오.
이 되게 잘 만듦.
누구 거?
오.
머니.
오,
아, 머니가 만들었어요?
어,
뭐니?
어, 우리 머니가
머니꺼.
성인, 성인 낙지 팔아요란데 여기?
만들었구나. 어?
낙지 팔아요?
성인 낙지 팔아요.
아니, 뭐야, 이거. <laughs> 낙지 팔고 있니?
낙지 팔아요. 낙지 팔아요.
낙지 안 파는 것 같은데? 안 파네, 낙지. 여기서 사기를 쳐, 죽여. <laughs> 오케이, 오케이.
깨라. 오호!
어,
우후!
헐, 살인죄.
아, 낙지가 여기 위에 있었네.
와, 여기서
살인죄다.
어, 디, 되게 잘
어, 잡혀가자.
살인을 해요.
어, 위에 있었었는데 못 봤다.
만들었다.
러, 럭키가 죽였네요?
네?
아, 살인.
어, 럭,
아, 제가 주인입니다.
헐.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laughs>
<laughs>
<laughs> 우와,
야, 오케이.
불연사.
전광판이다.
자, 잘 만든 것 같아요.
불연사.
지형도 그렇고. 오케이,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 거는 제가 만들었어요.
아, 본인을 만드셨군요.
뭐야?
아, 본인이 아니라 저의 상징 같은 거죠.
<laughs> 본인만.
기문학지를 만들었습니다.
<laughs>
네.
그건
빨판이에요?
이분, 이분은 누구죠, 이분은?
이거 크라켄 아닙니까? 크라켄?
이분은 뭐죠? 이분은?
빨판이 아니라 이거 죽은 사람들. 빨판에 붙어서 죽은 사람들.
아, 빨판인 줄.
헐.
거의 크라켄인데요, 이거?
운학님, 이분은 누구죠, 이분?
누구?
여기, 머리 위에.
아, 거기 그냥 제 머리 위에 있는 사람. 원래 제 머리로 하려고 했는데 제 머리가 소환이 안 돼가지고 그냥 알렉스로
음, 음.
알렉스네, 알렉스.
대체했어요.
알렉스.
네, 별거 없습니다. 얘, 얘도 건축했지 뭐.
이거 크라켄 아닙니까?
아, 뭐 비슷한 거예요.
캔.
어쨌든 낙지, 기문낙지입니다.
낙지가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다리를 되게 섬세하게 만들었어.
눈이 너무 귀여운데요?
음.
눈이 너무 귀여운데?
내 머리 위에 뭐가 있나 보고 있어요, 지금. 음.
<laughs> 깨알.
아, 디테일 하셔.
자, 오케이, 넘어갑시다. 그 다음 건 뭐죠?
깨, 깨알.
마지막인가? 오!
접니다.
와.
어, 뭐야, 이거?
아, 사기쳤어, 아크.
대박이네.
대충
필요
허리, 허리,
한다고.
없다.
와.
허리 에스라인인가 보소.
와.
해꽃거리인데?
야, 인어공주예요?
아, 네, 그 뭐라고 해야지?
어.
조각상 같은 겁니다.
오야, 멋있다.
와.
잘 만들었네?
와.
오, 역시 건축장인 아이디
아크야, 이거를 내 신전 앞에다 티피해.
원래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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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원래는 포세이돈 조각상을 만들라 했는데 포세이돈은 이게 좀 더 커가지고 어, 좀 시간이 마- 많이 걸릴 것 같아서 <laughs> 눈이
어. 음. 아, 오케이. 지금 너 눈이 생긴 것 같은데? <laughs> 눈이? 에, 징그러워.
눈이.
짱 징그러워.
왜 밑에 봤죠?
일부러 일부러 눈 없 아니 없는 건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풀어, 풀어.
야, 지금 물이, 물이 막
조각이었어.
왜 풀어? 언니 안 돼.
솟아나고 있는데?
<laughs> 풀어.
골렘이 변태예요.
아, 물이, 물이 막 솟아나고 있는데? 맞죠? 물이 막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징징이다.
징징이.
<laughs>
세상에.
저기요. 저기 망치, 망치지 말아주세요.
피자.
시기와 질투로 눈이 머셨구만 다들.
아, 잠깐만. 비키니 누가 벗겼어.
야, 속옷 한 적이 없었잖아. 에, 왜 이래 이거.
아, 누구요?
아, 징징이.
아, 이 양반들이 지금
죄송합니다.
자, 자, 적당히 합시다.
<laughs>
이제 끝냅시다. 일로 오세요.
잘 그래.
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오랜만에 건축대회 한번 같이 여러분들하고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아이디 크리퍼님 채널에 여러분들의 건축대회 영상이 매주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자, 건축대회 참여 신청은 이제 오늘이 일요일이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어요. 오늘이 일요일인데 여러분들 그 팬카페 가셔가지고 공지 영상이 있, 그 공지 글이 있을 겁니다. 글에 따라서 어, 건축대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디 크리퍼님이 팬카페에 영상 준비해 주실 거예요. 공지랑. 자, 자, 소감 한 번씩만 들어보죠.
예헤이.
어떠셨어요, 아크님?
아, 저 여러분들 건축 실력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 좋았던 거 맞나요? 저거 <laughs> 세상에.
어? 아, 왜요, 왜요, 왜요?
잠깐만.
<laughs>
따로 하셨는데.
네.
어.
영혼 없는 멘트 감사합니다. <laughs> 초엄마님 어땠어요?
<laughs> 영, 영혼이 없다니.
아, 네.
아, 저는
이게 기간이.
음흠.
일단 뭐 다들 괜찮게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역시 뭐 제가 제일 잘하는 거는 변함이
네. 아,
뭐라는 겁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요?
뭐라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어디시죠?
<laughs>
아, 소, 소환이 안 돼, 여기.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어, 느낀 점은 음, 초반부 채널 구독 구독!
소환이 안 되네. 음흠. 음흠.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아, 아,
아, 이거 완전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예상, 예상했다.
야, 타이밍 보소.
<laughs>
안녕히
<laughs>
예상했다.
가세요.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자, 레모님.
아, 저 건축 이렇게 제대로 해보는 건 처음인데,
자, 제대로. <laughs>
제대로.
제대로 해?
음,
아, 제대로 한 건축의 실패가 지금, 네.
제대로다.
<laughs>
오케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아, 나쁘지 않아요.
돌렘님.
어, 아크의 건축 데이라고 해놓고 건축 자랑 같은데, 음, 뭐 어쨌든 네, 괜찮았네요.
네. 아, 네네.
그 뭐지, 집게리아랑 컨테이너 박 빼고.
아, 도, 아, 돌렘도 잘 만들었어요. 네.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돌렘님도.
어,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은근히 건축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진주님.
어, 오랜만에 제 건축 실력을 보여준 것 같아서 기쁩니다.
컨테이너?
아, 네. 저도 이, 이 명령어를 칠 수 있어서
<laughs> 왜요?
실력 맞죠?
되게 기쁘네요.
왜?
네, 감사합니다.
아! 으아!
이름표가 나왔어. <laughs> 신혼, 이거 뭐야?
<laughs>
신혼여행 이거 뭐야? 신혼여행 이름표 이거
아니, 이거
친구
뭐야? 어.
원래 그 양귀비에다가 써가지고 붙이려고 했는데 안 됐어.
<laughs>
뭐에 붙이려고 했다고?
양귀비.
양귀비?
양.
어,
꽃에다가?
그거 모루에다가 해야 돼,
양귀비가
꽃.
모루. 물건은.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붙이려고 했는데 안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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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우리 외로운 진주님의 그 어떤 소망을 담은 아이템이니까 뺏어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소중히 간직하세요. <laughs> 자, 우리 머니.
뭐니?
어,
뭐야 이게?
꿀잼. 아, 이거 준비하고 있었어?
꿀잼.
<laughs> 아, 이거 준비하고 있었어?
힘들었겠네.
아, 알겠습니다. 네, 우리 이거 준비하고 있었구나. 아, 알겠습니다.
뜬금포.
아, 좋네. 자, 럭키님.
아, 뭐 저보다 다들 못하셨던 것 같아요. 예,
네.
어, 뭐라는 거야?
제가 제일 잘했던 것 같고요. 뭐 누가 봐도 제가 일 등이지 않을까.
아,
뭐라는 거야?
기대도 안 해봅니다.
아, 우리 럭키 끝나고 남아.
건축을 할 수 있게 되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거 내가 안 죽였는데 말아서 죽네.
<laughs> 아, 누구야?
<laughs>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그지?
자, 여러분들, 그, 건축대회 많이 많이 신청해주시고, 자, 오늘 건축대회는 뭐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건데요. 오늘 건축대회 비롯해서 앞으로 건축대회는 여러분들께서 투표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그 영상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하나 마련해 놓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누가 가장 본인 마음에 들게 건축하셨는지, 네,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누가 일 등일지 기대되네요. 꼴찌는 벌칙 있어야 되지 않나?
<laughs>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시청자분들이 한 명씩 지목을 하게 해서, 어, 그분이 꼴찌를 했을 때 그 당사자가 벌칙을 받는 걸로
오, 네네네.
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참여했던 여덟 명의 이름을 다음 주에 그대로 가져가셔가지고 시청자분들이 한 명씩 골라서 본인이 꼴찌하면 그분한테 벌칙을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해했죠? 다 이해 못한 눈치인데.
아, 이해했어.
했어요.
아,
다,
어, 했죠, 당연히. 아, 뭐,
이해했습니다.
네, 다들 뭔가 말이 없어진 거 보니까.
너무, 아, 진짜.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죠. 네, 자, 다 모여서. 자, 지금까지 네, 건축대회 한번 진행해봤고요. 다음 주에 많은 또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뿅!
겠다.
뿅.
뿅!